네.
원인 없는 결과 있을까요?
오, 야.
아, 요거 곽진 선생님 좀 저기 필을 살려서 읽어주세요.
네. <laughs> 원인 없는 결과가 있을까요? 원인 없는 결과가 있을까요?
실화고요. 그리고 여러 답변이 나왔습니다만 오히려 이런 문자가 더 화나게 만드는 것 같아요.
네.
한줄 더 떠서 돌려서 이렇게 막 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겠지.
양육에 남편이 잘 참여하지 않아서 갈등이 좀 있었습니다.
아.
네, 그러던 중에 이제 시어머니가 아들 편 든 거죠. 아들 편 들다 보니까 갈등이 더욱더 커졌는데 손주가 병원에 입원을 했습니다.
아이고.
그리고 이제 할머니니까 시어머니도 이제 보러 간 거예요. 보러 갔는데 여기에서 며느리에게 과일 좀 깎아달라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런데 이 며느리가 깎아줄 수 없다. 근데 또 이유는 있어요. 왜냐하면 여기 병원 아니냐. 그리고 5인실에서는 과일 못 먹는다 라고 말을 했더니 격분한 시어머니가 결국은 며느리를 때린 건데요.
야.
이렇게 때리고 나서 이 사실을 알게 된 이제 친정엄마가 우리 딸 왜 때리냐 항의를 할 수밖에 없죠.
예.
그러자 시어머니가 보낸 문자가 원인 없는 결과가 있을까요? 라는 약간 좀 비아냥대고 빈정대는 문자였는데요.
야.
결국 이들 부부는 이혼 소송에 이르게 됩니다. 시어머니의 폭행이 이혼의 사유가 됐어요. 혼인 파탄의 원인으로 인정이 됐거든요. 그래서 500만 원의 위자료를 지급하라는 판결이 선고됐습니다.
실제 사건이라는 게 너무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그러게.
또 있습니다. 10살 많은 며느리의 사주가 불만이었어요. 근데 17년 동안 <laughs> 무엇을 했어요?
굿을 했을 것 같아요.
예.
빨리 끝나게 해달라고 굿을 했을 것 같아요.
구슬했다.
네.
뒷조사를 했습니까? 아, 17년 동안.
너무 오래 한 거 아니에요?
아니, 사주가 안 좋은 건데 왜 뒷조사를 해요?
시어머니 뒷조사를 한 거야, 이거.
아, 며느리가?
사주 불만하니까 시어머니 뒷조사 너는 어디 두고 보자.
저기 부부 사이가 <laughs> 웃을 일이 아니에요.
부족했어.
아, 재밌다.
부부 사이를 갈라놓기 위해서
예.
그렇지.
그냥 왠지 갑자기 어느 날부터 부인이 싫어지는 거야. 그래 베개 속에다도 집어넣고 침대 시트 밑에다도 집어넣고.
17년 동안 요년 어떻게 되라고 계속 욕하는 거예요.
궁시렁궁시렁.
쉽게 얘기하면 이런 거지 뭐. 이런 예병 담을래 반찬이라고 해가지고 하니 아이고 저거 놈 귀신은 뭐하나 몰라 저거 안 잡아가고 아이고 지겨워 내가 너를 보고 사는 게 내가 그냥 차라리 내가 그냥 내 명을 끊는 게 낫겠다 이거.
오.
보시죠. 구슬했어요.
오. 이야.
오, 대박.
이거 역시 실화입니다.
와.
실제 벌어진 사건이고요. 아, 10살 이상 많은 게 이게 좀 마음에 안 들었고요. 또 사주를 또 굉장히 믿었는데 보니까 또 이것도 별로였고 그런 상황에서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만 이제 손주가 태어났거든요.
안 좋아.
네.
그런데 손가락이 6개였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겪다 보니까 점점 더 그런 쪽으로 좀 매몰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계속해서 뭔가 불만이었기 때문에 굿 하고요, 뭐 살풀이 굿 하고 계속 그랬던 거예요. 결국은 이혼 소송에까지 이를 수밖에 없었던 아주 안타까운 사건입니다.
네.